한 집안의 두 형제에 관한 문제가 된다. <laughs> 지문이 하나인데 문제 문항이 두 개 아니에요. 그렇죠. 한 지붕 두 형제 이런 말이죠. <clears throat> 아, 지금 상당히 특이한 출제가 보이고 있어요. C, D가 답인데 B의 답이 있다. <laughs> 그건 왜 그러냐? 주로 1지문 2문항의 주제문과 어휘는 전부 다 대조 이하의 답이 있어요. 대조 이하에. 응? 대조 이하의 답이 있다. 지금 마카가 지금 검은색이 안 나오는데, 어디 한번 또 흔들어 봅시다. 나오는가. 그래서 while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 A번은 답이 아니에요. 역접이 일어나기 때문에. And while에서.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그래서 두 개의 드라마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대비되고 있어요. 두 개의 드라마. 여긴 뭐의 드라마가 먼저 나오나? Play, novel. 희곡과 소설의 드라마. 두 번째는 반면에 뭐의 드라마야? 스포츠의 드라마죠. 이때 빼앗은 드라마를 받는 지시어다 하는 거죠. 스포츠의 드라마는 real people의 드라마다. 실제 생존 인물의, 실존 인물의 드라마예요. 희곡은 희곡이나 소설의 등장인물은 허구인물이죠. 실존 인물이 아니죠. 그래서 B번에 답이 있어요. This is one reason I will suffer. The idea of sports should be sharply separate from real life. <laughs> 내가 그 아이디어를 지지하는 한 가지 이유가 이것이다. 무슨 아이디어? 뭐뭐라는 아이디어, equal 관계, 동격 접속사. 스포츠는 sharply separate from real life. 스포츠는 실제 삶에서 실제로 분류가 꼭 돼야 되겠다. 분리돼야 된다. 라는 생각을 지지하는 이유다. 아니, real life의 드라마를 하면서 뭘 real life에 분리된 삶을 지지해? 지지하지 않죠. 나는 그 의견을 무시하고 한다는 거죠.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reject라고 써야죠. 응? Suppose. 거절하다. 이런 거죠. 물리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답이 쉽게 나오고, 그 다음에 주제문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쉽게 나오는 지문이에요. 주제가. 그래서 주로 1단락에 두괄식으로 제시되는 경우 굉장히 드문데 주로 second paragraph 2단락에 답이 있어요. 주제문들이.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휘 문제처럼 두괄식으로 되어 있다. 왜 그러지? 전체 문장이 1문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두괄식의 전형적인 패턴이 된다. 그래서 이 문장 상당히 길어진 문장이 된다 하는 거죠. 그랬더니 지금 여기 또 있는데 역접이 또 있죠. By contrast. 전체 문장을 뒤집지 못해요. 논점을 계속 유지해 가는 거예요. While의 관점을 받아서 계속 이어간다. 대조적으로. 여기 한번 보세요. Actor who play Romeo doesn't die at the of performance. 로미오 역할을 했던 배우는 공연이 끝난 시점에 죽지 않는다. 아, 죽으면 누가 출연해? 미쳤어? 로미오 역할인데 지가 실제로 죽으면 안 되죠. 실제로 죽지 않는다. 여기 보세요. 죽지 않고 get, come to 부정사 뭐 하게 된다. Price 뭐야? 딜레마, 궁지죠. Price, 딜레마. 궁지. <laughs> 드라마, 딜레마에 빠진다. Leave는 남겨두다야. 그 녀석 actor 배우는 공연 끝나고 집에 갈 때 그 주인공의 궁지에 몰린 그 주인공을 어떻게 남겨두지? 뒤에 남겨두게 된다. Leave behind죠. 뒤에 남겨둔다고. 지는 가버리고. 언제? He goes home. 집에 갈 때. 그죠? By contrast, 운동선수는 그럴 수가 없어요. Real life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Injured players suffer in the pursuit of their goals are not rehearse. Rehearse가 뭐야? 예행 연습하다. 미리 연습한다. 리허설을 한다. 리허설.
대조로 injury, 운동선수들이 겪는 부상은 뭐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목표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운동선수가 겪는 injury는 예행 연습이 되지 않습니다. <laughs> 그죠? 다 같은 내용이죠, 전체가. 같아요. 그러면 제목의 5번의 정답은 2번이었어요. Watching sport. 스포츠를 관람한다는 것은 a way to reflect on what the good life is. 훌륭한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성찰하는 과정이다. 그랬어요. Reflect이다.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여기 지금 답이 나왔어요. Good human lives. 그래서 이 문장 전체의 주어는 following의 동명사가 된다. 동사는 allows. 동명사 주어 following. 동사, 그죠? 응. 그래서 following the dramatic arc of a sporting contest and athlete career allows to witness effort athlete to live good human lives. 이거예요. 스포츠 경기와 운동선수의 경력의 극적인 궤적을 쫓아가는 것은 궤적이다. 아크다. 우리에게 witness, 목격하도록 허락해준다. 노력을 목격하게 해준다. 누구의 노력? 운동선수의 노력. 뭐 하려는? 인간답게 잘 살아보겠다는 그런 노력이죠. 응? 반칙해서 이겨야지. 그게 아니고 fair play를 하고 승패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그런 거죠. fair play의 정신 같은 것도 된다. 답이 이미 나왔고요. 몇 분 정도 지났어요?
지금 7분 50초.
그럼 뭐 필요한 게 있나 좀 보죠. 뭐 거의 다 아는 내용이겠지만. 이쪽에도 뭐, 이 쪽에 D번도 이상이 없어요. D번도. <clears throat> 뭐 어렵지 않죠, 뒤쪽. 여기는 생략해도 될 것 같은데 답이 나왔어요. 어려운 질문이 없어요. 네, 넘어가요. 자, 이제 8번이 마지막이 되겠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구조에서 흐름을 벗어난 unnatural sentence를 고르는 것이다. 부자연스러운 것. 응집성을 깨는 애가 있다 하는 거죠. 벌써 답이 보여요. 보인다. <clears throat> 아, 여기 가만히 보세요. 2번에 a female mammal, 포유동물의 암컷이 나와요. 그래 놓고 인간의 암컷 그러면 안 되죠. 인간의 여성들이죠. 암컷 그러면 짱돌에 맞죠. <laughs> 우리가 암컷이에요. <laughs> 아저씨 수컷이에요. 뭘 할 말이 없잖아. 그래서 이 중간에 낀 녀석이 a range of species, 다양한 종, 광범위한 종, 통내 통념이 껴서 흐름을 깨고 있다. 바로 답이에요. 정답은 3번이다. 5초 컷이다. <laughs> 아, 좀 여유 가지고 보죠. 시간은 뭐 새벽 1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 Reproduction is fundamental problem for organism. Organism이죠. 그래서 한 녀석이 이걸 오르가즘을 읽어가지고 존나 맞았는데, 오르가즘이 아니고 이 새끼야, organism. 잘못 읽으면 안 되죠. 그게 밝히는 새끼가 된다. <laughs> 아, 번식이죠. 재생산, 번식. 인간은 번식이죠. Reproduction. 일상생활에서는 재생이죠. 어? Reproduction. 다시만 생산하니까. 번식은 fundamental problem for organisms. 모든 생명체의 근본적 문제다. 자손이 번성해야 되니까. 그렇지 않으면 그 종은 멸종되지요. Animal species exhibit diverse range of strategy. Produce offspring. Offspring이 자손이에요. 자손. 동물의 종들은 exhibit, exhibit, 보여준다. Exhibit. 뭘 보여줘? 다양한 범위의 전략을 보여준다. 자손을 번식하기 위한 전략이에요. 알겠어요? Which often require large input of energy, associated with the major risk to their survival. Input은 투입이에요. 투입. 엄청난 에너지의 투입을 요구하고 있다. 그죠? 그 다음에 뭐와 관련된 거죠? 생존에 대한 주요한 위험과 관련 있는, 관련이 있다. 관련 있는 다양한 전략을 보여주고 있다. 산모가 애를 낳다 죽는다. 옛날에 흔했어요. 우리 때, 옛날에는. 애기들이 왜 그렇게 돌을 성대하게 차려줬는가? 대부분이 생후 한 살이 되기 전에 대부분 애들이 죽었어요. 60, 70%가. 남은 죽어요. 전염병에 걸리거나. 그럼 장티푸스라든가. 어? 응.
아, 그래서 그런 어려운 시절이 있었고 여기에 보면 among mammals, 포유동물 가운데 그랬죠. Females undergo, 동의어가 보이네요. 어? 아까 suffer 배웠죠? suffer, 고통을 겪다. undergo죠. suffer. 암컷들은 more direct cost reproduction insofar as they carry a burden of, 여기 보세요. Embryonic and fetal growth and nourishment young through lactation이죠. 아주 성스러운 인간이나 동물이 보여주는 수유의 과정. 아기에게 젖을 빨린다. 젖을 물린다. Lactation이지. 포유동물 가운데 암컷들은 보다 직접적인 번식의 희생을 감내하고 있다. Undergo, 겪고 있다. Insofar as가 뭐뭐 하는 한이지요. 에? 그래서 우리 배운 거 있죠? Far, along, 어? As. 숙어가 네 개. 어? 뭐뭐 하는 한, 이런 뜻이다. 그래서 뭐 하는 한이야? 뭐 하는 한. Carry. 짐을 지니고 있는 한 그랬죠. Carry the burden. 뭐의 짐이야? Embryonic. Embryonic. 배아, 배아. 태아와 배아의 차이는 뭐냐? 배아라는 것은 아빠의 정자와 엄마의 난자가 결합해서 생긴 수정란이죠. 이게 배아죠? 배아죠. 배아와 태아는 달라요. <laughs> 달라. Embryonic, fetal, fetal, fetal 나오죠. 그래서 배아와 태아의 성장과 growth and nourishment of young through lactation, 수유를 통해서 새끼의 그 영의 새끼의 성장과 영양, 배아와 태아의 영양의 짐을 안고 있는 한 하는 거죠. Thus, 그래서 이 암컷의 건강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 하는 거야. Thus the health of female mammal directly affect reproductive outcome, outcome이 결과죠. 따라서 암컷의 건강, 포유동물 암컷의 건강이 직접적으로 번식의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 어? 엄마 죽으면 더 이상 애를 낳을 수가 없죠. 뭐의 관점에서? Both in terms of fertility and the survival or death of offspring. 자손의 생존과 죽음과 그녀의 생식률이죠. 생식률. 얼마나 많은 애를 낳을 수 있겠는가 하는 거죠. 그거의 관점에서.
근데 3번에서 이상한 얘기를 지껄인다. 가운데 껴가지고. A range of species are known to provide extended parental care. 이게 늘리다 확대하다는데 ed가 붙으면 장기간에란 뜻이 있다. Long term. Term이 길다. 장기간의 어버이의 care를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다양한 종들이. 그것은 뭘 막아줘? 계속적용법의 위치 앞문장 선행사. 이것은 새끼들 동물이 life skill이 부족한 새끼 동물. 알겠어요? 동물 새끼. 새끼 동물, 동물 새끼 같은 말이죠. <laughs> Lacking in이 뭐야? 분사야. 무엇이 부족하다. 생존 기술이 부족한 young animals를 뭐 하는 걸 막아주죠? From 하는 걸 막아준다. 위험하게 죽어가는 걸 막아준다. 뭐 하고 뭐 한지 수일이나 수주 후에 죽어요? 옛날에 우리 때 그랬다. 엄마를 떠난 후 수일이나 수주 후에 그 위험한 기간에 죽어가는 걸 막아준다. 방어 능력이 없죠. 눈도 못 뜨죠. 그럼 고양이들도 태어나서 거의 10일이 지나야 눈을 뜨니까. 그지? 응. 응, 그런 것들이죠. 그래. 그래서 그럼까지 다 끝났어요. 수고들 했고, 마무리하죠.